안녕하세요. 군필닷컴입니다. 이번에 군필닷컴 오픈을 앞두고 많은 분들이 오픈 축하 말씀과 군대 경험담 등을 댓글로 남겨주셨는데요. 먼저 좋은 말씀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요. 지금부터 경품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이메일 앞 세 자리는 별표로 표시를 했고요. 당첨된 분들께 칠월 이십사일 내일 중으로 당첨 축하 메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경품 발송은 그 다음 날인 칠월 이십오일 금요일 일괄적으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그릴 일회용 숯불구이기 경품 추첨입니다. 추첨함 안에 오.그릴 일회용 숯불구이기에 응모하신 분들의 이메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섞은 후에 한 장씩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군필닷컴 댓글 추첨 이벤트를 종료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응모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 전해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